안녕하세요. 꿈과 희망과 사랑을 드리는 강사 남미숙입니다. 오늘은 HSKK 고급 2부분 출제 경향 및 풀이 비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들으시면 5점, 10점 그냥 쑥쑥 올라갑니다. 오케이. 우리 이 부분 시험 속에 들어가려고 하는데요. HSKK 고급 한 권으로 끝내기 책 있으신 분은요, 같이 필기하시면서 들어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낭독 문제고요. 한 문제고 2분 동안 여러분이 낭독하시면 되겠습니다. 시험지에 있는 중국어 단문을 소리내서 읽어주셔야 하고요. 준비 시간, 여기서 별표 좀 해주셔야 되는데 준비 시간이 2, 3부분 같이 준비해야 된다라는 거 여기 놓치시면 당황하시겠죠? 답변 제한 시간 2분이고요. 발음 성조를 정확하게 읽고 있는지 테스트하는 영역이니까 최대한 웅얼웅얼 되지 말고 크게 크게 발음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억양 끊어읽기도 중요하니까요. 평상시에 끊어읽는 연습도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출제 경향. 우리말에 없는 발음인데요. 권설음, 우리 혀를 막 이렇게 말아갖고 발음을 잘 안 하잖아요. 쉬 이렇게 잘 안 하는데 이런 권설음 CH, SH, ZH 요 발음을 좀 체크를 많이 해요. 그래서 요 체크 포인트 여러분 권설음 발음하실 때 확실하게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설치음 이렇게 혀를 피고 하는 발음이죠. 그럴 때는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권설음은 혀를 말아주셔야 되고요. 설치음은 혀를 펴주신다고 생각하면 조금 더 편하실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우리 이제 급수가 올라갈수록 한 글자에 여러 가지 뜻을 배우게 되는데요. 가벼운 예로 하나 드리면 얘 뭐라고 읽습니까, 여러분? 말을 잘한다 이럴 때는 说得很好 이럴 때 더자, 우리 경성으로 읽고요. 우리 병을 얻었어요. 그럴 때는 몇 성으로 읽습니까? 得了病. 우리 이성으로 읽죠. 그 다음에 마땅히 뭐뭐 해야 돼. 그럴 때는 得应该 있을 때는 得 삼성으로 읽습니다. 아, 이렇게 발음이 세 가지가 있구나. 이런 것들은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읽어주셔야 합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요. 정확한 성조로 발음을 하시는 걸 체크하고 있으니까 항상 주의 있게 해주시고 일부의 글자들은 성조 변화가 있습니다. 예, 대표적인 예로는 숫자 1과 뿌인데 좀 이따 말씀드릴 테니까 그때 한번 더 체크해 주세요. 오케이. 풀이 비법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웅얼웅얼 절대로 되지 말고 어떻게 한다? 정확한 발음으로 자신이 없더라도 좀 자신감 있게 이러면은 되게 듣기가 싫어요. 그래서 모르시더라도 확확 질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모르는 글자도 이렇게 보다 보면은 부스 발음에 돌석자가 들어가 있으면 거의 슈로 발음을 하더라고요. 이런 것들을 체크하셔서 아, 대충 그 발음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능력자이기 때문에 <laughs> 어느 정도 발음을 맞춰서 발음하실 수가 있어요. 책에 잘 써놨으니까 여러분 체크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절대로 네 거 이러면서 이렇게 뜸을 들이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성조 변화 꼭 주의해 주세요. 숫자 1자, 아니불자, 뿌자, 삼성, 삼성, 삼성이 같이 모였을 때는 이성, 삼성으로 한다는 거. 여러분, 허, 허 이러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합니까? 很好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런 성조 변화들 체크해 주시면 굉장히 멋진 발음이 되실 거라 믿습니다. 예, 그 다음에요. 경성의 음높이까지 조심해 주시면 우와, 진짜 잘하는데? 라고 느껴지겠죠. 그래서 경성의 음높이 한번 예쁘게 만들어 봤는데요. 너무 예쁘죠? 예, 그럼 우리 같이 한번 1단계 단어로 한번 볼게요. 마, 마. 아, 밑으로 떨어뜨려야 되는구나. 경성이 같은 경성이어도요. 앞에 성조가 어떠냐에 따라서 예, 틀려집니다. 오케이. 이성 가볼게요. 예, 예. 오케이. 아, 요 정도. 얘를 도라고 잡고 레, 미, 파, 솔 이렇게 해서 자기의 음높이에 맞춰서 살짝 변형시켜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다음 삼성, 나이, 나이 예, 위쪽으로 가서 찍어야 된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케이, 사성, 빠, 빠, 아, 밑으로 내려가서 찍는구나. 예, 그래서 경성을 잘 말끔하게 처리해 주시면 와, 쟤 진짜 잘한다라는 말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경성도 조심해 주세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 실전 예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众所周知，打哈欠、咳嗽、打喷嚏、眨眼等都是人体的一种本能反应。在这些本能反应中，打哈欠算得上是频率最高的反应之一了。打哈欠时，人体会吸入比平时更多的氧气，这能够降低鼻腔中血管和血液的温度。
와, 브라보. <laughs> 너무 잘 읽었죠? 예, 우리 중국인 선생님 중에서도 굉장히 발음 좋으신 중국인 선생님이 읽어주셨어요. 그래서 이 정도면 완전 중국인이신 거고요. 저희는 이 발음을 따라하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죠. 예, MP3를 들으면서 계속 따라서 발음하시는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체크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권설음, ZH 발음, 설치음, S 발음에 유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众所周知，周知 할 때 계속 혀가 말려 있어야 되고요. 제가 지금 이거 하는 것보다 더 오버해서 발음하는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권설음, 설치음 왔다 갔다 하는 거 체크 포인트다. 오케이. 그 다음에요. 우리 일종 숫자 1자는 일성인데 삼성 앞에서는 성조 변화를 일으키죠. 아, 성조 변화가 일어나는 단어들을 꼭 우리 체크를 해야지만 우리 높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채점자들이 이런 것도 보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요. 얘 진짜 많이 틀리시는데요. 원래 얘가 应该 할 때는 일성으로 발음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反应 할 때는 몇 성으로 발음합니까? 사성으로 발음하죠. 이런 단어들은 꼭 체크하셔서 예, 틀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거 저 같아도 이거 볼 것 같아요. 그쵸? 그 다음에요. 예, 算得上 다음 자, 요 발음 아까 제가 세 가지 발음이 있다고 그랬죠? 예, 거기서 체크하셨다면 조금 더 쉬우셨을 것 같아요. 오케이. 그러면 이어서 계속 보도록 할까요?
而这些低温血液进入大脑后，会进一步刺激大脑。这种刺激不仅能提高大脑的活动能力，也可以提高大脑的运行效率。那么，为什么说打哈欠会传染呢？其实到目前为止，这种说法的确切原因仍尚未揭晓。
네, 잘 들어보셨죠? 제가 이거 하나하나 다 설명드리면 좋은데 지금은 비법 특강이니까 중요 포인트만 체크해 드리도록 할게요. 인강에서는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한번 볼까요? 进一步, 예, 步가 사성이기 때문에 숫자 1은 2성으로 올리셔야 된다라는 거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 여기 보시면 여기 진짜 많이 틀리는데 삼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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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성, 일성이잖아요. 이럴 때 어떻게 하죠? 이성, 이성, 반, 삼성 하면서 타고 올라가면서 애점이 왜 이렇게 안 찍히니? 提高 이렇게 해주셔야 되겠죠. 예, 요거 반삼성 하셔야 된다라는 거 앞에 이성, 이성으로 바뀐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요. 效率, 率 발음을 잘 못하세요. 요 발음 연습을 좀 잘해주시면 더 멋들어지게 예, 표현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 거 볼까요?
据说，这种说法的目的是要提醒周围的人保持清醒。然而，人们还是可以通过一些方式控制打哈欠这一行为。这也是为了让我们在一些不适宜的场合时，避免打一些不合时宜的哈欠。
괜찮으세요? 예, 어떤 부분을 조심해야 될까요? 혹시 들으시면서 나 저 부분 조심해야 되겠다 하신 부분 있으실까요? 오케이, 한번 볼까요? 目的 이게 발음이 뭐도 있냐면 예, 우리 目的가 아니라 뭐로도 읽죠? 더 我的老师 할 때 더로도 읽잖아요. 근데 目的 할 때는 的라고 읽어야 된다. 요거 目的 이러면 안 돼요. 目的라고 읽으셔야 됩니다. 지금 제가 오버했나요? 다 알고 계신데. 오케이. 그 다음 거 保持 반삼성, 반삼성 해줘야 된다라는 거. 이게 끝까지 올리지 말고 내려갔다가 올라가면서 그 다음 성조 발음하셔야 되겠죠?
保持 되셨을까요? 오케이. 그 다음에요. 요거 진짜 많이 틀려. 얘가 行인지 항인지 순간 막 머리가 꼬일 때가 많은데 行이라고 읽을 때는 예, 行 혹은 우리 그 직업 같은 거 얘기할 때 行业라고 있습니다. 근데 행동 같은 거 얘기할 때 우리 행인을 얘기할 때는 行이라고 읽어요. 그래서 行为 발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별표 별표. 오케이. 그러면 이어서 들어볼까요?
这个诀窍其实很简单，那就是不用嘴，只用鼻腔呼吸。因为用鼻腔呼吸时，鼻腔的温度会下降，这可以起到与打哈欠类似的效果。
네. 그럼 여기서는 어떤 걸 조심해야 될까요? 예. 不用. 예, 우리 용이 사성이기 때문에 우리 이성으로 올린다. 원래 不는 사성이잖아요. 근데 不用 이러면 너무 세서 어떻게 간다? 不用 이렇게 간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다음에 이런 데서 이렇게 한 번씩 끊어서 발음을 정확하게 하고 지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러면 우리 같이 한번 모범 답안 다시 듣기 할 건데 지금 제가 색깔 표시해 놓은 것들 위주로 체크하면서 들어봐 주시고요. 나 이거 안 들어봐도 돼 그러면 스킵하시고 맨 끝에 제가 다시 공략법 할 거니까 거기로 뛰어넘으셔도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한번 들었던 거, 아, 이게 중요했었지 한번 우리 리마인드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众所周知，打哈欠、咳嗽、打喷嚏、眨眼等都是人体的一种本能反应。在这些本能反应中，打哈欠算得上是频率最高的反应之一了。打哈欠时，人体会吸入比平时更多的氧气，这能够降低鼻腔中血管和血液的温度。
네, 여기 ZH 발음, 권설음과 설치음 조심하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다음 숫자 1, 一种이라는 거, 예, 숫자 1의 성조 변화, 反应. 얘가 원래 일성도 있는데 여기선 일성은 아니다. 인가의 일성은 아니고 反应 사상이다. 그다음 算得上, 예, 이성으로 올리셔야 된다라는 거. 오케이. 들어볼까요?
而这些低温血液进入大脑后，会进一步刺激大脑。这种刺激不仅能提高大脑的活动能力，也可以提高大脑的运行效率。那么，为什么说打哈欠会传染呢？其实到目前为止，这种说法的确切原因仍尚未揭晓。
네, 잘하셨어요. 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까 뭐라 그랬죠? 진, 이뿌. 그 다음에 삼성, 삼성, 삼성일 때는 이성, 이성, 반삼성하고 여기 뒤가 뒤 이성이 있으니까 이렇게 올라가야 된다라는 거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效率, 率자 발음 우리 체크해서 꼭 정확하게 발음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마침표 딱 끝날 때 정확하게 해주면 굉장히 잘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오케이. 이어볼게요.
据说，这种说法的目的是要提醒周围的人保持清醒。然而，人们还是可以通过一些方式控制打哈欠这一行为。这也是为了让我们在一些不适宜的场合时，避免打一些不合时宜的哈欠。
네, 잘 들어보셨죠? 무, 띠, 띠 발음해야 된다라는 거. 그다음 保 하고 올라가면서 持 발음하셔야 된다는 거, 반삼성. 그 다음에 이거 뭐라고 발음한다고요? 行, 为 이런 거 주의해 주시면 굉장히 잘하는 것처럼 들릴 것 같습니다. 괜찮으실까요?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번 가볼까요?
这个诀窍其实很简单，那就是不用嘴，只用鼻腔呼吸。因为用鼻腔呼吸时，鼻腔的温度会下降，这可以起到与打哈欠类似的效果。
네, 여기서 不用嘴, 예, 不가 이성으로 성조 변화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우리 요거 起到效果 이런 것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温度下降 이런 식으로 공부도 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이제 저희가 끝날 무렵에서 하나 더 알려드리면 이렇게 짝꿍으로 외워주는 게 오래 기억이 남는다. 그리고 오래 기억이 남았기 때문에 발음도 잘 하실 수가 있어요. <laughs> 예, 이거 기억을 제대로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짝꿍으로 외우는 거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공략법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끊어 읽기 주의하자. 예, 그 정확하게 내용을 전달하려면 딱딱딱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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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时 하고 한번 쉬어주셔야 돼요. 이런 걸 잘 하지 않으시면 뭔가 이게 되게 잘 읽는 것 같은데 또 아닌 것 같거든요. 그리고 마침표 딱 정확하게 발음해 주시고 잠깐 휴지를 두고 쉼을 두고 바로 그 다음 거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글의 내용에 따라 속도 강세를 넣어서 하면 정말 원어민처럼 들릴 수가 있습니다. 그냥 책 읽듯이 하지 마시고 조금 이야기해 주시듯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성조와 발음이 중요하니까 평상시에 발음 연습하는 거 우리 주의해 주셔야 되는데 정말 이거는 <laughs> 1단계 얘기인데 얘가 뭐예요, 여러분? 买 사다라는 표현이고요. 얘는 뭐죠? 卖 팔다라는 표현입니다. 예, 이렇게 살짝 글자 틀리고 그다음에 성조가 틀리는데 뜻은 아예 틀려버리죠. 요거는 사다, 팔다. 그쵸? 그래서 성조, 발음 이런 거 글자 같은 거 비슷하게 생긴 것들은 체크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저랑 이렇게 같이 공부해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아, 아는 것도 있고 모르는 것도 있고 아, 저런 거 주의하면 더 낫겠구나 그런 생각도 많이 하시죠? 여러분, 우리 꿈을 가지고요. 열심히 공부하시다 보면 좋은 결과가 있으실 거예요. 오늘 내가 이런 공부를 했는데 더 나아질 거야. 이렇게 기분 좋게 생각하시고 공부하시면 앞으로 좋은 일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美梦成真 꿈은 이루어집니다. 공부하시다가 답답할 때는요, 제 개인톡이니까 HSK 마스터 2003 카톡 추가하셔서 언제든지 궁금한 점은 물어봐 주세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3부분, 1부분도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다음번에 더 좋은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만나요. 제발요.